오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수학 익힘 풀이는 일이 일어날 가능성을 수로 표현해 볼까요? 입니다. 수학 익힘 책은 구십 쪽, 구십일 쪽입니다. 두 페이지 문제를 여러분 스스로 먼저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은 잠깐 멈추시고요. 다 풀어보셨나요? 그러면 구십 쪽부터 같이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연순의 모둠이 회전판 돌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불가능하다이면 영, 반반이다 이면 이분의 일, 확실하다 이면 일로 표현할 때 우리 지금 이 내용을 교과서에서 같이 살펴봤죠. 자, 이때 물음에 답하세요. 자, 가, 나, 다가 있는데요. 회전판 가에서 화살이 빨간색에 멈출 가능성. 여기서 빨간색에 멈출 가능성은 불가능하다죠. 말로 표현했을 때 불가능하다 이면 영이라고 했으니까요. 여기에 이렇게 표시할 수 있고요. 회전판 가에서 화살이 파란색에 멈출 가능성에 다음과 같이 나타내어 보세요. 자, 지금 회전판 가에는 파란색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파란색에 멈출 가능성을 말로 표현하면 확실하다가 되겠죠. 이걸 숫자로 표현을 해보면 일이 되겠죠. 다음, 회전판 나에서 화살이 파란색에 멈출 가능성에 나타내어 보세요. 회전판 나에서 파란색에 멈출 가능성은 반반이다죠. 지금 빨간색과 반씩 파란색이 되어 있으니까요. 따라서 말로 표현하면 반반이다. 그리고 이렇게 숫자로 표현하면 이분의 일이 되겠죠. 회전판 다에서 화살이 빨간색에 멈출 가능성에 다음과 같이 나타내어 보세요. 자, 여기서 빨간색은 이만큼, 이만큼이거든요. 사실 지금 빨간색과 파란색이 반씩 지금 나와 다는 파란색의 화살표가 멈출 가능성이 똑같아요. 그렇죠? 지금 여기랑 여기랑 나눠져 있을 뿐이지 똑같이 빨간색과 파란색이 회전판 다에서도 반반씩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회전판 다에서 화살이 빨간색에 멈출 가능성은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요. 말로 표현하면 반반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수학책에서는 설명을 안 했는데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불가능하다이면 영, 반반이다이면 이분의 일, 확실하다이면 일로 표현하는 이유는 여러분이 나중에 좀 더 상급 학년에 진학을 하면 공부하도록 할 거예요. 지금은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정도만 이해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다음 페이지 구십일 쪽.
지혜가 오엑스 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오라고 답했을 때 정답을 맞췄을 가능성을 말과 수로 표현해 보세요. 문제가 뭔지 몰라요. 근데 오라고 답했을 때 정답을 맞췄을 가능성, 즉 정답이 오엑스 문제 중에서 정답이 오일 가능성, 정답은 O 아니면 X죠. 그렇죠? 따라서 정답이 실제 정말로 오일 가능성을 말로 표현하면 반반이다죠. 그렇죠? 왜냐하면 O가 정답 아니면 X가 정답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요. 자, 이것을 수로 표현하면 이분의 일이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삼 번 당첨 제비만 네 개 들어있는 제비 뽑기 상자에서 제비 한 개를 뽑았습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자, 지금 당첨 제비만 네 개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당첨되지 않을 수는 없겠네요. 지금 제비가 네 개 들어있는데 다 당첨되는 제비거든요. 자, 뽑은 제비가 당첨 제비일 가능성, 이건 확실하다죠. 왜냐면 다 당첨 제비밖에 안 들어있으니까요. 뽑은 제비가 당첨 제비가 아닐 가능성을 수로 표현해 보세요. 아닐 가능성은 사실 불가능하다죠. 근데 이것은 수로 표현해 보세요 되어 있으니까요. 아닐 가능성은 영이 되겠죠. 마지막 사 번 주머니에 일, 이, 삼, 사의 구슬이 들어있습니다. 이 중에서 구슬 한 개를 꺼냈을 때 물음에 답하세요. 꺼낸 구슬에 적힌 수가 홀수일 가능성을 말과 수로 표현해 보세요. 지금 일, 이, 삼, 사인데 홀수가 일, 삼, 짝수가 이, 사. 딱 두 개씩 두 개씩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구슬을 꺼냈는데 그 수가 홀수일 가능성은 반반이죠. 왜냐하면 이렇게 홀수가 아니면 짝수니까요. 다 두 개씩 있으니까 말로 표현하면 꺼낸 구슬에 적힌 수가 홀수일 가능성은 반반이다 라고 할 수 있고요. 수로 표현하면 이분의 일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꺼낸 구슬에 적힌 수가 홀수일 가능성과 화살이 노란색에 멈출 가능성이 같도록 회전판을 색칠해 보세요. 자, 꺼낸 구슬에 적힌 수가 홀수일 가능성, 이건 지금 반반이다죠. 수로 표현하면 이분의 일. 이것이 되도록 화살이 노란색에 멈출 가능성. 그러면 지금 이 회전판 중에서 노란색이 여기에 반 정도만 차지하면 되죠. 뭐 정답은 여러 가지가 될 수 있겠어요. 이렇게 색칠하고 선생님은 아, 이렇게 색칠하겠습니다. 그렇죠? 선생님이랑 다르게 색칠을 해도 이렇게 네 칸 중에서 여러분이 두 칸을 색칠하면 노란색에 멈출 가능성은 반반이 됩니다. 그렇죠? 여기 다른 색으로 다른 부분을 색칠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놔두어도 되겠네요. 자, 이 회전판에서 화살을 돌렸을 때 노란색에 멈출 가능성은 반반이 됩니다. 그렇죠? 지금 딱 절반만 노란색으로 색칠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가능성을 숫자로 표현하면 이분의 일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자, 여기 수학 익힘에 나오지는 않는데 물론 교과서에서 나오지도 않지만 선생님이 수학 교과서에서 간단하게 설명했던 게 있어요. 우리 이제 반반이다, 확실하다, 불가능하다 말고 뭐뭐 아닐 것 같다 있었죠. 이것을 수로 표현하면 영과 이분의 일 사이라고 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뭐뭐일 것 같다. 이것을 수로 표현하면 이분의 일과 일 사이라고 했습니다. 자, 만약에 지금 여기 회전판, 이 문제는 풀이 끝났어요. 그렇죠? 이 회전판에서 노란색이 이 부분만 이렇게 색칠이 되어 있다. 그러면 화살이 노란색에 멈출 가능성을 수로 나타내어 보세요 라고 하면 지금 화살이 노란색에 멈출 가능성은 아닐 것 같다죠. 그렇죠? 왜냐면 멈추지 않을 가능성이 더 높잖아요. 세 칸이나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화살이 노란색에 멈출 가능성을 수로 나타내어 보세요 라고 하면 영과 이분의 일 사이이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구체적인 수는 여러분이 나중에 진학했을 때 공부하도록 할 거예요. 혹은 노란색이 여기 이제 세 칸까지 다 색칠이 되어져 있어요. 그럼 이 경우에 이 경우에 화살이 노란색에 멈출 가능성을 수로 나타내어 보세요 라고 하면 이때는 우리가 뭐뭐일 것 같다가 되겠죠. 왜냐면 노란색이 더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화살이 노란색에 멈출 가능성을 수로 나타내보면 이분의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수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참고적으로만 알고 넘어가면 되겠어요. 수학 익힘 풀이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